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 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산일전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산일전기가 최고가를 또 경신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지속적으로 이 매수 가격과 이 매도 가격 정리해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이 55,000원 부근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자, 주가가 지금 7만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앞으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단연코 말씀을 드리지만 이 산일전기 충분히 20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고요. 자, 주가에 대한 이 가격대가 높아지면은 여기서 뭐가 나올 수 있다? 바로 무상증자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 무상증자라는 거는 주가의 엄청난 상승을 불러일으키는 굉장히 큰 호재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산일전기를 앞으로 어떻게 변경될 건지 여러 방향성을 미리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 차트의 형태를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뭐 N자 형태로 움직이는 이런 부분이 나오고 있죠. 자, 이번에 이 최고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다. 그리고 뭐 기관이라든지 외국인들도 지금 산일전기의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리고 자, 미래를 봤을 때 이 변압기 시장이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 우리나라 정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왜 안 좋아요? 탄핵과 지금 내란죄와 관련된 이슈로 전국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 이거는 안정화가 됐을 때는 가장 먼저 올라갈 종목 중에 하나가 산일전기라는 거죠. 왜냐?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JP모건이라든지 모건스탠리 이러한 투자 기업들은 좋은 종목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돈을 싸들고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산일전기에 대한 이 중요한 시기에 매수가와 매도가, 자, 요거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산일전기가 갖고 있는 이 호재 내용들, 즉 이 정보들은 뭐가 있는지 요런 내용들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매수가, 매도가 이런 호재 정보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방송으로 추천을 드렸었죠. 산일전기 언제 추천드렸냐면은 우리 여러분들 요 가격대가 얼마입니까? 한번 크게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56,000원, 55,000원 이 부분이에요. 그죠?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영상으로 시청해 보도록 할게요. 변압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변압기에 대한 공급 물량이 굉장히 딸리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금 산일전기가 주가가 굉장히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로 바뀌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우리 여러분들이 보유한 가격대에 비해서 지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이번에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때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이 저항선 55,000원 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고, 요 바닥 구간에서도 이 기관과 외인들의 매수세가 보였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55,000원대 바닥을 한번 찍은 뒤에, 자, 물론 여러분들 우리 요 상장할 때부터 함께 진행을 했죠. 그리고 1차 상승 나왔다가 지금 2차 상승 나왔고, 자, 바닥을 엄청나게 한 달 동안 다졌습니다. 한 달 동안 다진 뒤에 최고점을 다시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요. 앞으로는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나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또 이렇게 N자 형태로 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 요 구간에서는 어떻게 하네요? 매도해야죠. 수익 보고 난 뒤에 주가 빠졌을 때 다시 바닥권에서 들어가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왜냐? 주가가 이렇게 빠질 때는 최소 뭐 한 40에서 50% 이상 하락을 합니다. 왜 갖고 있냐고요? 갖고 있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 산일전기와 관련된 중요한 내용들 뿐만 아니라 요 매수가와 매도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거예요. 위에 제 전화번호 하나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010-2823-8849죠. 요 제 전화번호인데, 자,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자, 산일전기 할 때 산일이라고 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과 자, 실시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요거 함께 진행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산일전기와 관련된 중요한 정보, 이 호재 내용들을 함께 여러분께 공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되니까요. 많이들 신청해서 지금처럼 어려운 난국, 힘든 시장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이러한 매수가와 매도가만 잘하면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렸던 것처럼 앞으로는 더 큰 상승이 나올 겁니다. 이러한 종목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와 매수가 매도가를 꼭 받아서 매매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산일이라고 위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시면 되니까 많이들 신청해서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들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산일전기와 관련된 내용들을 하나하나 핵심적인 내용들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역대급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차트 보세요. 계속 우상향하고 있죠. 이게 2024년도까지입니다. 2025년도 되잖아요. 요만큼까지 올라갈 거예요. 왜냐? 지금 미국 시장, 여기에 유럽 시장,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민국, 우리나라까지 이렇게 지금 변압기와 관련된 이 수요 수요가 엄청나게 넘쳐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즉, 이 공급 물량이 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요가 많아지면은 가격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가격이 올라가면은 바로 이 산일전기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란 이야기인 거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뭐 증권사나 기관들에서도 산일전기를 바라봤을 때 미국 시장에 이 전력 인프라 확충을 하겠다라고 트럼프가 공약을 내놨어요. 트럼프도 내놨고, 그다음에 지금 현재 이 바이든까지도 지금 이 전력 인프라망의 필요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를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설치, 그다음에 교체 이런 것들이 지금 엄청나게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지금 뭐 원자력 발전, 그다음에 뭐 태양광, 수력 이런 것들 있죠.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면 이거를 자, 공장 단지와 자, 주택 단지로 보냅니다. 그러면은 요거 그냥 뭐 2만 볼트, 10만 볼트짜리 그냥 쏩니까? 아니에요. 변압기가 있어야 됩니다. 이런 변압기가 현재 부족하다는 이야기예요. 왜냐? 너무 많은 이 전선 교체, 전선망을 깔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산일전기가 공장을 풀 가동을 해도 이 수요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공급량이 너무 부족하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그래서 이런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런 매출과 영업이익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자, 이런 매출과 영업이익에 있어서도 굉장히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수주 잔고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산일전기에 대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JP모건에서도 이런 리포트들이 나와요. 자, 리포트들이 나올 때 지금 한국 시장에서 가장 상승이 유력한 종목, 굉장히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종목들을 판단을 해서 자, 매수, 즉 투자 금액을 정합니다. 지금 이 투자 금액이 산일전기 쪽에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자료로 정리를 해놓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변압기 부족으로 인해서 뭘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다 좌초되는 분위기예요. 이 변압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인 거고, 왜 한국 변압기냐? 일단 기술력이 넘버 원입니다. 기술력이 넘버 원인데 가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매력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산일전기의 변압기 시장은 앞으로 캐파는 점점 커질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를 보시면 우리 여러분들 뭐 많이 올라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이제 전고점 터치를 했고요.
여기 전고점 터치한 이후에 물론 여기 있는 물량들이 지금 현재 조금 나올 수는 있어요. 자, 1차적으로 55,000원대 이거 받아내기 위해서 여기서 좀 박스권 형태 만들어냈죠. 지금 현재 고점에서 더 올라갈까 이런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나올 거예요. 이거 누가 받아가고 있어요? 기관과 외인들, 세력들이 전부 다 받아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다 물량을 받아낸 뒤에는 어떻게 된다? 바로 주가 폭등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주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뭐가 터진다? 자, 호재와 함께 주가가 올라간다는 이야기예요. 호재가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 개인분들은 요 위에서 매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늦기 때문에. 그쵸? 정보를 미리 알면 바닥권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리를 하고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산일전기와 관련된 핵심 정보들을 이렇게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요거는 무조건 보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봐야 여러분들이 왜 이 종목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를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요거 매매 전략 보내드리고 있죠. 실시간으로. 그래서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자, 이번에 산일전기로 또다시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기회가 있는데 같이 함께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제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산일이라고 딱 작성해서 두 글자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생에 딱 한 번 있는 이런 엄청난 수익 기회를 여러분들 놓치시겠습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자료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이유는 뭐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 딱 10배 만들어 드리는 거를 일단 첫 번째 목표로 하고요. 두 번째 목표, 저는 우리나라 시장에서, 우리나라 유튜브 시장에서 대한민국 1등 유튜버가 되는 게 목적입니다. 그걸 해주려면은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들 눌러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를 많이 보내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10배 만들어 드린다니까요. 이렇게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문자 신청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일체 돈 받는 거 없고 무료로 진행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산일전기와 관련된 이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뿐만 아니라 이번에 굉장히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 많죠. 정치 테마주 폭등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또 폭등할 거예요. 이러한 폭등조들만 골라서 매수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정치 테마주는 급등했다가 하락하는 경향이 굉장히 심합니다. 잘못 물려서 이거 고점에 잡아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잘 잡아야지 어떤 종목인지 상승할 종목이, 이거를 모르고 그냥 막상 다 따라하니까 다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문자로 산일이라고 두 글자 작성해서 저에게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런 종목들로 좀 수익을 많이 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빨갛게 만들고 우리 여러분들이 좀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 우리 시청자분들 앞으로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8시 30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10%입니다. 자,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 거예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10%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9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10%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면서 이렇게 추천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드렸는데, 자, 최근에 이 수익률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너무 기쁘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수익이 계좌에 많이 안겨드려서 우리 여러분들 너무 기뻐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비보존 제약 우리 여러분들께 4,000원에 매수가 보내드린 이후에 수익률이 자, 무려 95%가 났습니다. 자, 지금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이번에 올라갈 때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100% 가까이 이렇게 수익률을 달성을 진행을 했고요. 자, 또 다른 종목은 바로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인데요. 최근에 이 5만원 선에 굉장히 중요한 이 저항선과 지지선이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자, 5만원에서 우리 매수가 추천드렸죠. 자, 그 뒤로 지금 거의 뭐 일주일 동안 연일 상승을 보여주면서 단기간에 40% 가까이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고요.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우리 여러분들께서 단기간 내에 굉장히 큰 수익을 봤던 종목입니다. 자, 9,000원대에 진입을 해서 여러분들 단기간에 지금 17,000원대까지 자, 90% 단 사흘 만에 이러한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현재 정말 나는 수익이 좀 필요하고 나는 돈을 좀 벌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 추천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들어갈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이 거래량들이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 바로 지금 현재 트럼프가 집권을 하면서 뜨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트럼프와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종목들이 연일 상승을 하고 있죠. 자, 그러한 종목들 가운데서 한 종목이고 지금 이제 세력들이 매집이 다 끝났고요. 자, 1차적인 상승 나왔다가 바닥권에서 횡보 진행한 이후에 주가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최소 200%에서 많게는 500%까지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매집을 굉장히 많이 한 이 세력 종목이고 이번에 우리 시청자분들께만 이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자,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23-8849. 자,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 작성해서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은요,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할 겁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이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당연히 이 종목명도 함께 보내드릴 거니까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힘든 장 속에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콕콕 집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 주위에 계신 분들한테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기회 있으니까 같이 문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셔서 우리 모두 다 같이 수익 볼 수 있는 그 기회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위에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께 지금처럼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제가 이 상승 종목 검색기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제가 세팅해 놓은 이런 조건식을 기초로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하루에 최소 10%에서 30%까지 수익 볼 수 있는 당일 수익 종목입니다. 바로 이러한 종목들을 찾아주는 이 검색 프로그램은 요 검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종목이 찾아지고요. 최근에 여러분들 바로 오늘 시장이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이렇게 자, 30%에서 적게는 15%까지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자동으로 찾아주는 검색 프로그램이에요. 자, 이런 검색 프로그램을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지금 배포해드리고 있고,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자, 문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문자로 검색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상승 종목 찾는 검색 프로그램 이 세팅 값과 자, 사용 방법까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모든 이 증권사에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문자로 검색이라고 위에 제 전화번호 자, 010-2823-8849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검색기와 함께 사용 방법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색기로 인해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보시기를 정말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는 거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자, 문자 검색이라고 보내주시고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이 부자들의 매매 기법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 전자책으로 준비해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매매 기법은 실제로 자, 상위 1%에 들어가는 이 부자들이 쓰고 있는 이 매매 기법으로서 실제 이 책의 가치는 자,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에 달하는 그러한 책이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반드시 이 전자책 받으셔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매매 기법 습득하셔서 꼭 큰 수익 내시고 부자들 되시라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선물이니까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 자, 2823-8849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부자, 자, 이렇게 부자라고 두 글자 작성해서 위에 전화번호로 자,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십시오. 010-2823-8849로 부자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께 우리 여러분들 부자 되시라고 이 주식 부자가 되는 바로 이 매매 기법 전자책을 선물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유용하고 실제 전문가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매매 기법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자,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여러분들 이 책 꼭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모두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 잡으시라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자, 부자라고 두 글자만 딱 작성을 해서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 이 전자책 꼭 받아가서 수익들 많이 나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